수업 빠진 부분들 이제 다시 한번 문제 찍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7번부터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7번에 공이 총 9개가 있는데 이 중에서 공을 하나씩 꺼낼 때 조건이 가나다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자, 우리가 이렇게 보면 첫 번째 꺼낸 공, 두 번째 꺼낸 공 이렇게 나갈 때 문제 뭐 P번째 공이 있고 그리고 Q번째 공이 있고 마지막 9번째 공 이렇게 있을 때 우리가 생각 문제 풀어 나가기를, 자, A 지금 I가 문제 조건에 가에서 보면 I가 1에서부터 P까지 갈 때 AI는 지금 AI 플러스 1보다 작아야 됩니다. 즉 가면 갈수록 숫자가 뭐 해야 된다? 커져야 된다 이런 말이죠. 맞죠? 그리고 나머지 조건들도 보면 나에서는 자, I가 P에서 Q 되기 직전까지는 다시 AI와 AI 플러스 1, 그 다음 항으로 봤을 때 그 다음 항이 더 작은 거예요. 얘는 뭐 하는 거? 감소하는 거. 얘는 증가하는 거고 얘는 감소하는 거고요. 마지막 다에서 자, Q가 이제 또 I가 Q에서 어디까지? 9까지 갈 때 AI에서 <clears throat> AI 플러스 1까지 갈 때는 얘는 다시 뭐? 증가해야 된다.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A1이 2라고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P번째가 몇 번째인지 모르겠지만 얘가 얼마? 자, 8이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자, 이 상황에 우리가 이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우리는 이 Q와 9를 먼저 정해놓는 게 중요해요. 자, 이 정하는 걸 우리가 문제에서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자, 한번 볼게요. 1에서부터 P, 지금 I가 P 전까지니까 I는 P-1까지 갈 건데 P-1을 대입하면 AP-1과 AP까지는 AP가 더 뭐 해야 돼요? 커야 됩니다. 즉 우리는 2에서 어디까지? P까지 갈 때 2에서 어디까지? 아, 미안. 여기 1부터니까 1에서 P까지 갈 때는 증가해야 되고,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I에서 Q-1까지, Q-1까지니까 Q-1을 집어넣으면 AQ-1은 AQ보다는 뭐 해야 돼요? 커야 됩니다. 그러면 AQ, 지금 AQ 되기 전까지 요 상황에서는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 해야 돼? 감소해야 되고요.
다시 여기서 끝까지 갈 때는 다시 뭐 해야 된다? 증가해야 됩니다. 이해되죠? 자, 그럼 문제는 이렇게 이해했으면 이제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그러면 자, 1에서부터 P까지는 증가해야 되고, 근데 얘가 8이에요. 그 다음에 다시 감소를 해서 다시 증가까지 가야 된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만약에 얘가 AQ가 3이 돼버리면 현재 2는 있는데 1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맞죠? 그래서 얘는 3이 될 수 없고 얘는 반드시 뭐가 돼야 된다? 1을 찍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항상 만족할 거니까. 그리고 얘는 마지막 다시 증가해서 이미 8을 썼으니까 얘는 누구밖에 안 된다? 9밖에 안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그래서 AQ가 1이고 A9가 마지막 9가 돼야 돼요. 그럼 나머지 지금 1부터 9까지 중에 지금 남는 숫자가 3, 4, 5, 6, 7 요렇게 5개 남았네요. 되겠습니까? 자, 이 5개를 우리는 영역이 몇 개의 영역에? 3개의 영역에 어디든 들어가도 상관없겠죠. 만약에 3, 4, 5, 6이 여기 다 들어가도 상관이 있다 없다? 없죠. 이해됩니까? 3, 4, 5, 6이 여기 모조리 다 들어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잠깐만. A1이 2죠. 미안. 얘가 2죠. 자, 그래서 3, 4, 5, 6을 영역을 우리가 A, B, C라고 정하면 3개의 영역에 얘네들을 집어넣는 거니까 3의 5승에서 답은 243가지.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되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문제 풀 때 8번이 먼저 있긴 한데 8번 말고 자, 10번 먼저 우리가 또 정리를 한번 하고 갈게요. 자, 우리 이제 10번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S가 이제 x, y인데 x, y가 전부 다 뭐? 정수여야 됩니다. 자, 그때 P에서 한 번의 점프로 Q까지 이동할 때 PQ의 선분의 길이는 1 또는 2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우리가 좌표를 한번 그리면 마이너스 1 있고 마이너스 2, 1, 2 그리고 여기 1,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요렇게 쌤이 일반화 시켜서 네모라고 그릴게요. 자, 요렇게 했을 때 우리가 마이너스 2에서 출발을 해서 문제상 출발해서 여기 2에 도착을 해야 됩니다. 그때 우리는 1 또는 2니까 1로 간다는 얘기는 옆으로 간다는 얘기거든.
되겠습니까? 1로 간다는 옆으로 간다는 얘기고요. 루트 2만큼 간다는 얘기는 위로 가거나 혹은 아래로 가거나. 됐습니까? 자, 근데 내가 루트 2에서 얘로 가려면 위로 한 번 가면 반드시 아래로 한 번 내려와야 돼요. 그래야지 여기로 갈 수 있겠죠, 맞죠? 그러면 위로 또 한 번 더 가면 아래로 내려와야 돼요. 이런 개념이 돼야 되겠지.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그럼 내가 밑으로 두 번 가고 위로 두 번 가도 상관없는 거니까. 그럼 여기는 우리가 케이스를 나누어 보면, 자, 대각선으로 올라가는 것과 대각선으로 내려오는 게 얘를 우리가 뭐 하면 돼? 나열하거나. 됐습니까? 두 번째는 한 번 올라가면 내려오는 게 한 번 있어야 되니까 얘가 되면서 옆으로 가는 거 얘를 나열하거나. 세 번째는 옆으로 가는 것만 있거나. 되겠습니까? 이렇게 얘를 나열하거나. 얘 나열하는 방법은 한 가지겠죠? 얘 나열하는 방법은 얘를 A라고 놓고 얘를 B라고 놓고 C, C라고 하면 같은 것이 있는 문자의 순열이니까 4팩에 2팩 이렇게 나눠야 되고요. 얘는 A, A, B, B니까 얘는 4팩에 2팩, 2팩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얘 계산하면 4, 3, 6 이렇게 될 것이고, 맞지? 그럼 얘는 4, 3, 12, 얘는 한 가지 해서 총 19가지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걸 이용해서 우리는 얘보다 조금 더 복잡하긴 하지만 몇 번? 8번 문제 풀이를 한번 해볼게요. 자, 잠깐 지우고 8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8번 같은 경우는 지금 이동하는 게 요렇게 대각선 루트 2만큼 이동하거나, 되겠습니까? 1, 1만큼 해서, 혹은 옆으로 두 칸을 가고 위로 한 칸, 루트 5만큼 이동하거나 요렇게 되는 거예요. 자, 옆으로 가는 거 플러스 1만큼 가는 거, 위로 가는 거 요거 하나랑 플러스 2만큼 가고 플러스 1만큼 가는 건데 얘의 횟수가 x번이라고 하고 임마의 횟수를 y번이라고 하면, 자, 얘가 x번 나왔으면 우리는 가로 방향으로 얼마만큼 이동하는 거냐면 1이 x번 나왔으니까 x만큼, 얘는 2가 y번 나왔으니까 2y만큼 이렇게 이동하는 거고요. 그럼 세로는 어차피 한 번 한 번 가는 거니까 x 더하기 y만큼 이동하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자, 근데 얘가 마지막에 어디까지 가야 되냐면 9,7이 돼야 되니까 얘는 9가 되고 얘는 7이 돼야 되겠네요. 되겠어요? 자, 그러면 얘를 연립합시다. 우린 연립을 하면 두 개 위에서 밑에 거 빼버리면 되겠죠? Y는 2가 되고 X는 5가 되겠네요. 그럼 결국 연마의 횟수가 5번이고 임마의 횟수가 몇 번? 2번 나와야지 우리가 9,7에 도착하는 거예요. 되겠죠? 자, 근데 문제에서 5,5와 6,4 어느 정도 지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자, 5,5도 지나지 않고 6,4도 지나지 않아요. 자, 그랬을 때 우리 문제상에서 6,5,5랑 6,4를 동시에 지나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전체라고 얘기하는 건 얘가 5번 나오고 얘가 2번 나오는 경우 전체에서 빼기, 우리는 얘를 A 경우, B 경우라고 할게요. A 경우와 B의 경우를 뭐 해주면 된다? 빼주면 된다. 그러면 이제 전체부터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전체는 얘가 X번 나오고 얘가 5번 나오고 2번 나오는 거니까 X 5개와 Y 2개를 배열하는 거죠. 같은 것이 있는 문자입니다. 그럼 7팩에 5팩, 2팩 이렇게 될 것이고요. 자, 두 번째. 우리는 원점에서 5,5를 지나서 9,7로 가는 거예요. 그럼 내가 5,5까지 가려면 y는 나오면 안 됩니다. 맞습니까? 그럼 우린 저 x만 5번 나와야 되는 거니까 여기에서 x 5번 연속으로 나오고 이 상황에서 색깔을 좀 쓸까요? 이 상황에서는 y가 2번 나와야 됩니다. 그럼 고로 얘 배열하는 방법 한 가지, 얘 배열하는 방법 한 가지니까 결과적으로 몇 가지? 한 가지의 방법만 있겠네요. 자, 그러면 세 번째. 자, 우리가 원점에서 6,4를 지나서 9,7로 가야 돼요. 그럼 우리는 원점에서 6,4로 가는 방법을 구해봅시다. 그러면 얘가 몇 번 나온지 모르고 얘가 몇 번 나온지 모르니까 똑같이 연립해서 x 더하기 맞나요? 2y가 얼마가 되고 6이 되고 x 더하기 y가 4가 되는 횟수를 찾으면 되겠죠? 그러면 똑같이 빼면 y는 2가 되고요.
X도 2가 됩니다. 고로 원점에서 6,4로 가는 건 X 두 번과 Y 두 번이 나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6,4에서 9,7로 가는 건 이제 나머지 X 몇 번? 세 번이 나와야 되겠네요. 되겠습니까? 그럼 얘를 배열하는 방법은 4팩에 2팩, 2팩. 그리고 X 세 번 배열하는 건 한 가지 방법이겠죠? 그러면 얘는 6가지. 자, 그럼 얘 계산하면, 얘 계산 마저 합시다. 5팩, 5팩 나누면 7, 6 남을 것이고, 그럼 얘는 21 되겠네요. 그럼 21에서 7가지를 빼주면 답은 얼마? 14개. 자, 좀 공간이 좁아서 이렇게 쓰긴 했는데, 자, 되겠습니까? 자, 여러 가지 순열인데, 아까 전 문제보다는 조금 더 복잡하게 만들어져 있는 문제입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하시고 그 다음 문제 한번 볼게요. 자, 9번 문제 풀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공이 이렇게 있어요. 자, 1이 적힌 공이 2가 적힌 공이 있는데 그 공이 각각 흰색이 2개, 검은색이 2개. 2도 각각 흰색이 2개, 검은색이 2개 이렇게 있고요. 옆에 모여 보면 1부터 8까지 정해진 칸에 이 8개의 공을 집어넣어야 됩니다. 자, 그때 조건이 4, 5, 6의 여기 영역에는 합이 얼마가 되면서 5가 되면서 색이 뭐야 돼? 같은 색이어야 돼. 그럼 합이 5가 되는 경우는 1 더하기 2 더하기 2 밖에 없을 거니까 이렇게 될 것이고, 검정색은 3개, 공 3개니까 맞죠? 그리고 색은 흰색 아니면 검정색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는 케이스 분류가, 자, 흰색이면서 1, 2, 2가 4, 5, 6 칸에 들어가는 경우랑, 두 번째 검정색이면서 1, 2, 2 숫자가 적힌 공이 4, 5, 6 칸에 들어가는 경우, 이렇게 우리가 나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1, 2, 2를 흰색 1, 2, 2니까 요거 하나 쓰고 얘 몇 개? 미안. 얘 두 개를 쓰는 거죠. 그럼 남는 공의 개수를 똑같이 표의 상태로 만들면 여기 하나 남고 여기는 없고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이렇게 남는 거죠. 되겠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이 색깔이 있는 공을, 흰색 공을 1, 2, 2를 여기 세 칸에 배열하는 거예요. 맞죠? 그러면 같은 것이 있는데 배열하는 거니까 1, 2, 2를 배열하는 방법이 3팩에 얼마? 2팩 이렇게 됩니다. 됐죠? 그리고 이제 남은 공이 얘 두 개, 얘 두 개, 얘 하나 이렇게 남았으니까 전체 다 같은 것이 얘를 문자 A로 놓고 얘를 BB, 얘를 CC라고 놓으면 5팩에 2팩, 2팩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얘 동시에 일어나는 거니까 곱하기 해야 되겠죠. 그럼 얘는 얼마? 3. 얘는 5, 4, 3, 2, 1인데 2팩, 2팩 날리니까 4 날라가네요. 그러면 6, 5, 30 해서 총 몇 가지? 90가지. 근데 얘랑 얘랑 색깔만 다른 거지 똑같은 거니까 얘도 몇 가지? 90가지 해서 전체 답은 얼마? 180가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되겠죠? 자, 요거 정리하고 그 다음에 또 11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1번 문제는 자, 주사위를 3번 던지는데 그 눈의 곱이 8 이상의 짝수가 되는 경우입니다. 자, 얘는 이제 이렇게 풀어야겠죠? 자, 여사건을 풉니다. 전체에서 빼기 첫 번째 홀수인 경우 당연하게 다 뭐 해줘야 돼요? 빼줘야 될 것이고, 두 번째는 8, 2 하가 아니라 8 미만이라고 해야 되겠네요. 8 미만의 짝수가 나오는 경우를 빼줘야 됩니다. 그럼 8 미만의 짝수라는 경우는 짝수가 6이거나 4이거나 2이거나 이렇게 해서 총 경우의 수가 몇 가지? 4가지를 다 빼줘야 되겠네요. 됐죠? 자, 전체의 경우수는 좀 쉬우니까 6의 3승 216입니다. 맞죠? 자, 홀수인 경우는 첫 번째도 홀수, 두 번째도 홀수, 세 번째도 홀수니까 3 곱하기 3 곱하기 3에서 27가지고요. 되겠죠? 자, 책에는 2부터 아마 돼 있을 겁니다. 그럼 세수의 곱이 2가 되려면 1, 1, 2 요런 세트가 돼야 되는 거잖아. 근데 주사위가 3개 있으니까 주사위 A, B, C가 3개라고 하면 어느 게 2가 될지 모르니까 총 몇 가지의 경우? 3가지의 경우가 나오겠죠. A가 2일 수도 있고 B가 2일 수도 있고 C가 2일 수도 있으니까. 자, 되겠죠? 그럼 4인 경우는 자, 곱해서 4가 되는 경우는 1, 1, 4인 경우도 있을 거고 1, 1, 아 미안, 1, 1, 2인 경우도 있을 거고 총 몇 가지? 두 가지가 있겠네요. 4가 되는 경우는. 그러면 1, 2, 4 되는 경우도 몇 가지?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A가 4일 수도 있고 B가 4일 수도 있고 C가 4일 수도 있으니까 주사위가. 미안, 이거 2네요. 그럼 얘도 여전히 몇 가지?
세 가지겠죠. A가 1일 수도 있고 B가 1일 수도 있고 C가 1일 수도 있으니까. 되겠습니까? 그럼 6이 되는 경우는 이제 제일 복잡한 경우인데, 자, 6이 되는 경우를 생각을 하면 6이 되는 경우는 1, 1, 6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6은 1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3이니까 이렇게 두 가지도 가능하겠네요. 자, 얘는 같은 방법으로 세 가지만 나오는 것이고, 얘는 1, 2, 3을 주사위 A, B, C에 대응시키는 거니까 3 factorial 이렇게 되겠네요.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6가지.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 6개. 그럼 18가지. 자, 여기에 합쳐진 게 18가지니까 답은 216에서 빼기 27도 빼고요. 그 다음 18가지도 빼면 답이 됩니다. 자, 계산은 여러분들이 하시고 나머지 빈칸 각자 채워 넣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또 좀 정리하고 준비할게요. 14번 문제풀이를 한번 해볼 텐데, 자, 13번은 한 변의 길이가 1인 녀석이 있고 블록 1이 있고, 그 다음에 한쪽은 2고 한쪽은 나머지 1인 블록 2가 있습니다. 얘를 해서 총 몇 칸을 채워야 되냐면 7개의 칸을 채워야 돼요. 자, 근데 방법을 묻는 거니까 우리는 얘 7을 만드는데 1과 2를 이용해서 합이 얼마? 7이 되는 녀석을 만드는 방법을 생각해 볼게요. 7이 되는 녀석이 1, 5개 있고 2가 있는 방법이 있고, 혹은 제일 쉬운 것부터 1 몇 개? 7개. 1, 7개 있는 방법이 있고, 2가 하나 들어가면 1이 몇 개? 5개. 그럼 2가 2개 들어가면 1이 몇 개? 3개. 자, 그리고 2가 3번 들어가면 1이 1개 있어야 되겠죠? 됐습니까? 그럼 케이스가 총 몇 개? 4개로 나타나요. 1과 2의 합으로 나타내면 7의 방법은. 그럼 얘를 넣는 방법은 순서 상관없이 한 가지 방법일 것이고, 얘는 1 5개에 2 하나니까 6팩 나누기 5팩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변하겠죠? 그럼 얘는 5개인데 5팩인데 1이 3개 있고 2가 2개 있으니까 이렇게. 그럼 얘는 4팩 나누기 3팩. 여기 있는 숫자들을 다 더하면 답이 됩니다. 좀 간단한 거여서 이렇게 넘어갈게요. 자, 14번은 자, 1, 2, 3, 4, 5 가지고 3개의 그룹으로 만듭니다. 맞죠? 자, 근데 어느 이제 상자에 집어넣는데 어느 상자에도 합이 13이 되는 경우가 없도록 만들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럼 우리는 반대로 13 이상이 되는 경우 없는 거니까 이 말 반대는 전체에서 빼기 13 이상이 되는 경우를 빼주면 되겠죠. 되겠습니까? 그럼 13 이상이 되는 경우는 합이 13이거나 혹은 14거나 합이 15가 되는 경우가 있을 거니까 이 각각의 경우를 우리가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합이 13이 되는 경우라는 건, 자, 얘 전체 합이 15니까 2가 하나 빠진 거죠. 2 하나 따로 있고 나머지 1, 3, 4, 5 얘를 두 개를 A, B, C 주머니에 넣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A, B, C 주머니에 여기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은 얘 아니면 얘 아니면 0개 집어넣는 거. 세 가지 방법. 그럼 하나를 넣고 나면 얘는 두 가지, 얘는 한 가지에서 6 팩토리얼 이렇게, 미안, 6가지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합이 14가 되는 경우는 이제 1이 단독으로 따로 있고 2, 3, 4, 5 그리고 얘가 몇 개? 빵개 이렇게 있는 경우니까 얘를 똑같이 하면 3, 2, 1 해서 똑같이 6가지의 방법이 있겠네요. 자, 되겠죠? 자, 그 다음 마지막에 합이 15가 되는 경우는 1, 2, 3, 4, 5가 몽땅 한 주머니에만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방법이 얘가 들어갈 수 있는 곳이 A 주머니 아니면 B 주머니 아니면 C 주머니니까 나머지 무조건 빵개면 되니까 몇 가지 방법? 세 가지 방법이겠네요. 그래서 얘와 얘와 얘를 더하면 답은 15. 이렇게 정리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정리하고 또 넘어가도록 할게요.